TV조선 황정민입니다. 그 헌법재판관 두 명 임기까지 얼마 남지가 않았는데 그 임명 시한을 사월 일일까지로 이제 좀 미루신 거는 그 탄핵에 대한 부정 여론을 좀 고려하신 조치로 보면 될지 궁금합니다.
사실 한덕수 권한 대행에 대해 가지고는 충분히 시간이 경과됐거든요. 본인이 이 위헌 상황을 해소하기 위한 결단을 충분히 내릴 수 있고요. 직무가 정지되어 있는 그 기간에 최상목 부총리는 거부했지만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는 것은 분명한 위헌 행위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한덕수 총리가 지금 당장이라도 마은혁 재판관을 임명했었어야 하는데 왜? 대행으로 복귀한 지 일주일이 경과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지만 우리가 최후로 삼 일간의 시간을 더 들여서 결단할 수 있는 기간을 요구하고 있는 것이다.
지금 저 주신 질문이 핵심인 것 같은데 어떻게 지금 상황에서 오늘 당장이 아니라 사월 일일까지 시한을 주느냐, 그렇게 시간을 많이 줄 수 있느냐라고 질문을 주셨잖아요. 그런 질문이 나올 만큼 판단의 시간이 충분하고도 과도하게 넘칠 정도의 최종 시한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질문 더 있으실까요? 네, 먼저. 네.
혹시 그 만약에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기 전에 그 헌재 선고 결론이 나오면 그에 대해서는 다 승복을 하겠다는 입장이신지 그것도 궁금하거든요.
헌재, 현재의 결정에 대해서, 헌재의 결정, 우리가 지금 파면을 조속하게 해달라 우리가 지금 요청하고 있는데요. 지금 내가 볼 때는 사월 십팔일 기한 전에 선고기일이 잡히고 그리고 만약에 판결을 내린다라고 하면 어, 누구도 다 알다시피 신속한 파면 결정 말고는 다른 답은 없다. 지금 다섯 가지 그 항목에 대해 가지고 위헌 여부를 우리 국민뿐 아니라 모두가 다 판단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뭐 신속한 파면 결정에 대해서 저희가 승복할, 승복한다. 뭐 너무나 당연한 얘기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마은혁의 의장님이 내셨던 가처분도 동시에 아마 진행될 거라고 보이고 있거든요. 어, 아까 우리 김민석 수석님 발언에서도 있었지만 마은혁 임시재판관 지위 확인에 대한 가처분이 헌법재판소의 판단에 의해서 빨리 결정되는 것도 방법인데요. 예. 한덕수가 마은혁을 임명하는 것과 그 다음에 가처분에 의해 가지고 재판관의 지위가 부여되는 것 각각 독립적으로 최대한 빨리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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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만, 마지막, 네.
마지막 하나만 더 여쭙겠습니다. 지금 헌재 선고가 이렇게 지연되는 거를 두고 뭐 칠 대 일이다, 오 대 삼이다, 뭐 이렇게 뭐 나쁜 말로 하면 뭐 개기는 재판관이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지도부는 지금 그 헌재의 구조 상황을 어떻게 보고 있는지가 좀 궁금하고 왜 이렇게 늦어지고 있다고 판단하는지 또 약간 뭔가 그런 거에 대해서 컨센서스가 이루어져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네, 지금 뭐 찌라시 등을 통해서 많은 야측 자료가 나오고 있는데 그 어느 것도 사실 정확하게 헌재의 내밀한 사장을 파악할 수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희가 이렇게 지연되고 있는 내용은 오늘 저뿐만 아니라 우리 김민석 수석 최고의 발언을 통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는 이 상황을 지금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는 것은 바로 사월 십팔일 이후로 지연시킴으로 인해서 윤석열을 복귀시키겠다라고 하고 있는 복귀 음모이자 그 이후에 제이의 계엄을 획책하고자 하는 시나리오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가 인내하고 기다릴 수 있는 최후 통첩의 시간은 사월 일일이다 라고 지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추가, 추가로 더 하실 말씀 없으시면. 네.
네.
네, 그럼 오늘, 어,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기자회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언론 여러분 감사합니다.